안녕하세요, 호두입니다. 오늘은 저녁에 예원이라는 곳을 가요. 거기를 가서 사진도 찍고 화장도 하고 한푸 체험도 하고. 그래서 아침부터 어딜 가냐면 헬스장에 갑니다. 붓기도 좀 빼고 할 겸 여기 보이시는 애프터워크입니다. Hello, I want to you of Chinese? No, no Chinese.
운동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끝냈고 아점을 좀 먹으러 가보려고 해요. 찌엔빙이라고 중국에서 먹는 아침인데 토스트 같은 느낌이거든요. 도착했습니다. 돼지고기 갈비로 하나 시켰어요. 파랑 단무지인 것 같아요. 이 바삭바삭한 걸 넣습니다. 짜잔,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기랑 뭐가 이렇게 들었어요. 음, 고기가 맛이 거의 햄에 가깝고 아까 전에 바삭바삭한 걸 넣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식감이 확 살아납니다. 이 안에 단무지 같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이 함도 잡아주고 야채가 들어갔으면 훨씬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십이 안에 야채까지 바라는 거 사치다. 왜 사람들이 이걸 아침으로 먹는지 알겠네. 아, 날씨 진짜 좋다. 숙소에서 쉬다가 예원으로 출발합니다. Let's go! 십오 위안? 이 십오 위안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생일 크림도 팔고 이 생일 핸드크림이 삼백육십오 일 날마다 다 아마 향이 다른 크림일 거예요. 저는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뭐 파는지 좀 볼까? 구이 파는 것 같아요. 튀김이랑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는다. 관광지다 보니까 로컬 식당은 찾아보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입구부터 건물들이 엄청 화려합니다. 푸드코트 같은 곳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뭐지? 누들도 팔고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어 보인다. 종류가 엄청 많아요. 묵 같은 것도 있고. How much? 너무 비싸요. 고기를 하나 담았고요. 따라가요? 겁나 비쌉니다. 근데 어쩌겠어. 관광지가 다 그런 거지. 애가 밥만은 못 사나 봐요. 나는 밥이 먹고 싶은데 밥 없이 미트볼. 와, 제가 진짜 엔간해서 음식 맛없다는 소리 잘 안 하는데 잡내가 있는 것도 아니고 퍽퍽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맛이 없어요.
가난한 배낭여행자로서 음식을 최대한 안 남기려고 노력하면서 다니거든요. 못 먹겠어요. 종이 박스를 물에 적셔가지고 흩어진 걸 다시 모아서 뭉쳐놓은 느낌이에요. 부리부리. 기념품 상점이 엄청 많고요. 씩씩버거다. 길거리가 다 먹을 거라 기념품 숍입니다. 시식도 있어요. 하나 먹어볼까? 우리나라 히비스커스티 같은 맛이 나요. 스트리트 푸드도 많습니다. 谢谢. 달다. 시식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 복권 가게도 있습니다. 제가 저거 했다가 돈을 시게 날렸거든요. 아, 취두부 냄새. 맡아도 맡아도 적응이 안 되는 취두부. 예원이라는 곳이 명나라 때 관료가 부모님을 위해서 만든 정원이거든요. 사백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해요. 여기가 그 유명한 오곡교입니다. 재미있는 전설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각도가 아홉 번이 꺾여 있거든요. 왜 아홉 번이 꺾여 있냐면 중국은 귀신 중에 강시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앞으로만 이렇게 총총총총 걸을 수 있어서 아홉 번을 꺾어 놓은 거래요. 강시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너무 재밌지 않나요? 분위기 너무 좋다. 이 돌이 사백 년 전 거라. 물고기 있어요, 물고기. 부모님을 위해서 이런 정원을 짓다니. 국민들의 혈세겠지? 물고기 진짜 크다. 그 와중에 이 거북이. 피스타치오. 이 컵이 먹는 컵이에요. 진짜 맛있다. 여기가 샤오롱바오를 처음 만든 집이에요. 테이크아웃 해보려고 합니다. 물이 하나도 없네. 이 빨대로 여기를 이렇게 딱 꽂으면은 게살즙이 나옵니다. 빨대로 한번 먹어요. 포장마차에 파는 오뎅 국물에 꽃게가 엄청 많이 들어간 맛? 안 비려요. 비리지 않습니다. 이게 안에 만두 소가 하나도 없고 국물만 있어요. 게살 건더기. 점점 해가 저물어 가는데요. 해지니까 훨씬 예쁘다. 이제 저는 오늘 원래 예원에 온 목적, 한푸 체험을 하러 갑니다. 한푸는 중국 전통 의상이에요. 그거 입고 화장도 중국 공주처럼 그렇게 해볼 예정이거든요. 확실히 중국이 붉고 화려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잘 찾아왔습니다.
有别的妆造吗？
저보고 이분 닮았다고 하는데 하나도 안 닮은 것 같아요.
都是 杨颖吗？对，都是杨颖。
아, 谢谢. 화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사진 찍으러 가요.
조심해.
사진 작가님이십니다. <laughs> 밤 되니까 훨씬 예쁘죠? 비밀의 장소로 올라가고 있어요.
와우. 너무 예뻐요, 여기가. 그리고 저는 이렇게 촬영 중입니다. 촬영을 다 마쳤고요. 이제 이렇게 입고 자유시간을 가집니다. 한 1시간 정도? 이 비용이 팔만 원 정도 하거든요. 사진 촬영이랑 메이크업이랑 다 해서 팔만 원 정도 하는데 엄청 가성비 좋지 않나요? 사진도 다 찍어주고 보정도 해주십니다. 솔직히 저는 화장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고 <gasps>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여기가 밤이 너무 아름답네요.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으니 저 혼자 영상이라도 많이 남겨야지. 이렇게 자유시간이 있는 줄 알았으면 일찍 오지 말고 지금 좀 돌아다닐 걸. 이게 카메라가 실물을 잘 못 담아요. 진짜 예쁘다. 사백 년 전에 중국 왕족들은 여기서 이렇게 실제로 다녔을 거 아니에요? 마치 내가 공주가 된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랄까? 아, 촬영이 다 끝났고 머리에 꽂은 거랑 옷이랑 반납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오시면은 꼭 하세요. 다른 업체도 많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되게 친절해요. 되게 친절하고 한국말을 직원들이 조금씩 다 하실 줄 알아서 포즈도 다 잡아주시고 그런 것 때문에 저 여기 진짜 강추합니다. 한푸체험 끝!